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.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선소마을에 나와 있습니다. 읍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거든요. 그래서 쭉 보시면 저쪽에 지금 이제 희미하게 보이는 곳이 읍이고요. 그거 이제 바로 아래쪽에 선소라는 곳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굉장히 많은 배들이 있습니다. 큰 배부터 작은 배까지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주 바라 보이는 곳이 강진만이지 않습니까? 강진만에 아시다시피 큰 배들이 작업을 많이 해요. 여기는 일부 꿀빨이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래비도 한다 그러네요. 가래비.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쪽이 선창인데요. 선창을 쭉 가다가 보면은 각종 어구들이 자기의 영역을 표시하고 끝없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아마 어촌의 풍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 동네는 전혀 없어요. 깨끗합니다. 그래서 제 혼자 이제 이걸 두기가 조금 민망한 때가 있는데, 여기는 너나 할 거 없이 자기를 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뭐 쭉, 낚시통발이네요. 낚시통발 이렇게 두고 있으니까 뭐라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. 깃발도 자기 나름대로 전화번호만 딱 적어 놓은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허가번호 보라서 선명 적어 놓은 분 계시고. 자, 이거는 이제 쭈꾸미 단지라 그러죠. 이거 조개. 예, 쭈꾸미 단지도 미리 이제 쭉 이렇게 뒀다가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. 이름도 해놨네요. 홍석. 그 다음에 이제 춤돌 만들려고 벽돌. 이건 작은 벽돌이네요. 여기는 그렇게 많이 물이 센 데가 좀 아니라서 춤돌을 작은 걸 넣더라고요. 서면에는 이거보다 또 한 단계 큰 춤돌을 넣어야지만 된답니다. <laughs> 끝없이 이제 있네요. 그 다음에 저쪽에는, 저편에는 보시면 큰 배들이 많이 되어 있고 쭉 있고, 여기는 이제 좀 작은 배들이 있지 않습니까? 조그마한 배들. 또 요것도 자망배네요. 보니까. 예, 자망배입니다. 이게 이제 저 뒤에 보시면 지난번에 제가 내어놨 물건 그 하나 내어놨던 그 아카사키 배인데, 지금 여기서도 이 배 잘 운용을 하고 있어요.
조금 전에 좀 연세 드신 분이 한 분도 이 아카사키 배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더라고요. 뭐 특별하게 뭐 문제될 게 없습니다. 물이 많이 나도 문제 없고, 이 배는 굉장히 비용을 다 아껴가면서 알뜰살뜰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. 보니까 위에 큰 대나무를 해가지고 이제 천막 필요하면 천막 치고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이 배도 이 배는 무슨 배인가 모르겠네. 허가가 옆에 양망기로 봐서 복합인 것 같은데, 저쪽에 보니까 허가가 1.65톤이고 자망배네요. 자망배. 딱 저렇게 이제 가운데 브릿지가 달려서 앞뒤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자, 이 배도 자망배입니다. 자망배인데 이거는 조금 길이에 비해서 넓이가 조금 넓네요. 보니까 딱 작업하는 배죠. 보니까 예, 작업하기 딱 좋은 배입니다. 보면 도색도 예쁘게 해놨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각종 어구들 뭐 폐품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건 이제 해마다 한번 청소를 하겠죠. 저기 있고, 이게 이제 넘어서 여기는 빠지선을 이렇게 뚝 띄워놓고, 여기에 이제 각종 어구들도 실어 놓은 데도 있네요. 여기 보면 쫙 빠지 있죠. 예. 여기가 이제 강진만 쪽입니다. 강진만 쪽. 지금 요 집 나온 게 있다 그럽니다. 조금 전에 요 저 선장님 한 분하고 AF 도색을 하고 계시는 분하고 대화를 잠시 나눴는데, 여기 활발하게 어작을 하는 곳이라서, 그리고 또 사람들, 그러니까 배가 좀 많으면 그나마도 낫거든요. 배가 몇 채 없으면 또 기득권 때문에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렇지 않고 여기는 배가 많으니까 뭐 배될 자리도 많고, 또 적당하게 안 하시는 분 자리 차지해서 어구도 놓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현장도 잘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요, 뭐 웬만한 파도나 이런 뭐 태풍까지는 안 되더라 그래도 웬만한 거는 다 커버를 해줄 수 있게끔 선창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보시면. 그래서 적당한 자리에 자기 배 하나 놓고 딱 그물 꾸며 가지고 살살 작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이제 작년 올해 해가지고는 좀 큰 배들 감척을 좀 했고, 이제 2023년 내년부터는 소규모 이제 연안 어선을 감척을 좀 할 거라고 준비 중에 있답니다. 뭐 정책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답니다. 앞으로 들리는 소문에는 바다를 오염시키는 게 통발하고 자망이라고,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감척을 해서 세월이 한참 흐른 후에는 복합만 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구어법이 사실상 통발이나 자망이 뭐 바다를 좀 오염시키는 것만은 사실입니다. 그물들 보면 바다 밑에 내려가서 보면 큰 바위돌에 그물이 뭐 얼기설기 막 섞여 있어서 굉장히 그 오염시키는 것만은 사실이거든요. 그리고 통발도 중간에 떨어져 버리면 뭐 바다에서 다 이게 썩을 것 아니겠습니까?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스프링 통발인데요. 여기 만일에 바다에 떨어졌다가 하면 그대로 이게 다 상할 것 아니겠습니까? 물론 복합 허가가 무조건 오염을 안 시키는 건 아닙니다. 또 복합 허가 중에서도 여기 이제 문어단지 있지 않습니까? 문어단지. 이제 문어단지 같은 경우는 복합 허가에 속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이제 만약에 떨어지면 이제 바다를 오염을 시키긴 하는데, 그나마도 이 같은 경우는 뭐 오염을 좀 덜 시킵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배들이 엄청 많죠. 저 맞은편까지 해가지고 어르신이 지나가시면서 아주 매서 눈치를 차려봅니다. 카메라 들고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<laughs> 인사를 했습니다. 목례로 하니까 목례를 받아주네요. 자, 여기는 이제 큰 배. 여기 보면은 전부 다 이제 크레인이 하나씩 달려 있죠. 조개도 캐고 꼬막도 캐고 하는 큰 배들입니다. 이쪽에는 또 작은 배. 이 선소가 배들이 굉장히 많고 또 귀어해서 정착하기에도 그런 대로 괜찮은 곳입니다. 바로 앞에 바다고, 다만 이제 동쪽이니까 태풍이 불면 그 피해가 좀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뭐 그러면 도망가야죠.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대화를 나눴던 우리 신영홍 3호 선장님, 지금 AF 도색칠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모르는 부분을 쭉 물어보니까 성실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.
지금 AF 도색을 하고 있는데, 선장님은 이 일을 오래 하셔갖고 완전 프로시네요. 아주 뭐 금방 시작하더니 금방 끝났습니다. 벌써. <laughs> 벌써 끝나버렸습니다. 네, 이제 한 바퀴 돌아오는 중에 다 끝나버렸네. 이건 자망배 한답니다. 이게 이제 1년에 여기는 두 번 한다 그러거든요. 여기는 이제 꿀파리가 있으니까 암만 해도 꿀척이 많이 붙는답니다. 선생님, 이 사이는 하기가 좀 곤란하겠네. 붙어가야 되겠네. 이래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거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배 내려도 괜찮답니다. AF 도색. 자, 제일 하부에 있는 AF 도색은 색깔이 딱 두 가지 나온다 그러네요. 약간 붉은 기가 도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청색하고 두 개가 나온답니다. 근데 이제 저 사이는 붙어 가지고 못다한 부분 붙어 가지고 싹 이렇게 깨끗하게 해치우네요. 이게 다 하다가 보면 나름대로 요령도 생기고, 그렇습니다. 저도 지금 이거 올려가지고 저도 한번 딱 도색을 해서 내려야 될 것 같은데, 거기 물펌프는 빼붙네요. 거기 물펌프 놓는 자리인데, 펌프 놓는 자리인데.
도끼 넣었다 뺐다.
예, 아, 그래야면 되겠네. 아, 나는 그 처박아 놨더니 그게 금방 망가질 뻔했어.
예. 요거는 이제, 그리고 도끼를 넣었다가, 달릴 때 넣었다가, 뺐다가.
예. 아, 그럽니까. 아, 나도 그래야 되겠네. <laughs> 나는 그냥, 예, 처박아 놓으니까 금방 망가져.
도끼 넣어놓으면,
요거 딱 됐네. 딱 멋지게 만들어 놨네. 요령이 있어야 되는데 요령이 없어갖고. 자, 저 배 위를 보시면요, 이 작은 배라도 10.4인치 나비스 딱 달려있고, VPS 달려있고, 전원 딱 달려있고, 아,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홍등, 청등, 정박등 다 달려있고요. 그 다음에 보면 왼쪽에 하얀 것도 있죠. 레이더 반사기까지 다 달려서 야간에도 작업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이 부분은 지금은 이제 들이박아가지고 약간 쳐져 있는데, 이거는 이제 해가지고 용접해 가지고 딱 올라 붙이면 될 것 같으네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안 좋은 건 실리콘 치고 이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선소에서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 전해드렸습니다. 자, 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